크랭크와 함께하는 스타크래프트2 팀 바이탈리티 대 이름이 트위티드 마인즈랑 페어리 게임즈인가요? 아무튼 뭐 팀이 두 개가 합쳐져가지고 TF라고 불립니다. 연합팀이에요. 양 선수 무난하게 멀티 먹어주면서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고요. 자, 김대엽 우주관문 올려주면서 강민수의 세 번째 기지를 한번 방해를 해보는 모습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우주관문에서 예언자 찍어주고 있고요. 제 와이프 올리비아 씨는 삼성이 한 점 추격을 허용해서 3대3으로 동점이 되었다라는 굉장히 안 좋은 소식을 저한테 전달해주는 모습. 일단 008 4 사도 중반 타이밍에 한번 피해를 주려고 하고요. 일단 저글링 다시 한번 들어보고요. 사도 소환이 더 되는 거 봤는데 이 정도 사도 찌르기는 공명 8포를 준비를 안 한다고 하더라도 할 수 있는 러시다 보니까 아직까지 사도를 더 많이 찍는지 안 찍는지는 파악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맹독충 둥지 만들어주고 있는 강민수. 일단 사도 6개까지 소환하는 걸 보여줬습니다. 더 뽑으면은 뭐 100% 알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뒤쪽에서 몰래 만들어주고요. 근데 사도를 이렇게 모르겠어요. 한 3, 4마리 이상으로 만들었는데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은 저그 입장에서 좀 이상하긴 해요. 원래 좀 오거든요. 근데 여기서 대군주 하나가 다 보고 있고 출발하면서 미리 보면은 이거는 저그가 가뜩이나 좀 배를 많이 불리면서 풀어나간 게임도 아니기 때문에 강민수, 이 팀 바이탈리티의 선봉 저그 강민수가 막아낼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막아냄과 동시에 영러쉬를 가도 돼요. 여기 투자한 게 많기 때문에 0으로 버텨주고 있고, 김대엽 입장에서는 이 사도가 쉽게 잡히면은 영러쉬에 본인이 연결체를 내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최대한 사도 시간을 끌어주고 있는 모습. 강민수는 뭐야 이거 시간 끄는 거구나 라고 확실하게 파악을 하고 저글링을 돌리고 있습니다. 근데 김대엽도 여왕 3마리를 묶었지만 쉽게 이거 분신을 풀 수가 없어요. 맹독충 갖다 박으면 죽거든요. 아, 강민수 눈치를 챈 거예요. 이거는 뭐 별것도 없겠구만. 나오는 걸로 막고 게임을 잡아보겠다. 일단 예언자 전략수단으로 데리고 왔고요. 저글링 사도 잡아주려고 하는데 사도 좀 잡히고 일꾼이 14개나 잡힌 상황. 그러면서 저 강민수 만들어 놓은 맹독충도 다시 한번 파고듭니다. 예언자가 최대한 막아주려고 하지만 일꾼 타격. 오, 그래도 역시 김대엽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만큼 괜찮은 수비가 나왔고요. 게임이 끝나지 않은 거는 역시 김대엽의 수비력이 굉장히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강민수가 뭐 사도도 줄여줬죠. 건물도 깼죠. 거기다 일꾼도 잡았죠. 그렇다고 뭐 일꾼 안 찍었냐? 거기다가 뭐 멀티를 안 늘렸냐? 아닙니다. 할 거 다 하면서 했기 때문에 역시 공명 8% 사도는 이제 한 번씩 나와서 깜짝 전략으로 쓰여야 그나마 승률이 좋은데, 이번엔 강민수의 저 대군주 하나가 너무나 좀 많은 정보를 가져다 줬기 때문에 저그가 쉽게 지금 유리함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 한번 압박 나와보는데 강민수, 정지영 수험물로 또 김대엽. 어쨌든 수원 스타2 매치에서 김대엽이 결국에는 최종 에이스 결정전에서 패배를 해서 팀의 패배가 확정이 됐었지만, 그래도 그 전 경기들에서는 김대엽의 수비력이 굉장히 좋았단 말이죠. 역시나 오늘 경기에서도 좋은 수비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미 많이 불리해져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좋은 수비를 보여줘도 좋은 수비 정도로는 안 돼요. 진짜 기깔난 수비, 말도 안 되는 수비, 상대방이 진짜 꼬라박아서 이득을 어마무시하게 많이 보는, 이것도 냉정히 보면 좋은 거거든요. 사도 2개로 일꾼 5개 잡는 건 좋은 건데 초반에 타격 본 게 너무 많은 프로토스다 보니까 부족합니다. 자, 저글링과 바퀴 다시 한번 공격을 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사도가 점추보다 좋냐? 사도가 좋을 때도 있고 점추가 좋을 때도 있죠. 근데 이 시간대 뭐 3베이스 4베이스 시간대 되면은 당연히 추적자가 더 좋습니다. 근데 사도는 역시나 뭐 초반에 적은 병력들 우리 견제용으로는 추적자보다 좋기 때문에 뭐 쓰임새가 다 있죠. 자, 저글링 바퀴 맹독충. 아직 맹독충이 공이업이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물량이 많기 때문에 몰아붙여보는 강민수. 최근에 GSL도 광탈하고 ESL 달라스에서도 광탈을 하면서 강민수의 모습을 좀 보기가 힘들었는데 오늘 팀리그에서는 역시 제 몫을 해주고 있는 강민수. <coughs> TF 쪽에서는 지금 난리가 난 게 김대엽이나 김도우나 에결을 가도 조성주 잡아내기가 힘들단 말이죠. 강민수는 글쎄 1세트 때 저는 굉장히 잘했다고 보는데 뭔가 이제 깔끔한 승리였음에도 불구하고 좀 고개를 갸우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본인도 그만큼 본인에 대한 이제 기대치가 높은 건데 요새 성적이 안 좋다 보니까 굉장히 또 본인의 경기력에 대한 그 결과 과정에 대한 그런 좀 불만족스러움이 표시가 되는 것 같아요. 자, TF 대 바이탈리티 선봉 대결의 두 번째 세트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월드 팀리그는 첫 세트를 패배한 선수가 두 번째 세트를 고를 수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맵 9개 중에 김대엽이 저그 상대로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맵은 골든 아우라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실 수 있습니다. 자, 우주관문까지 건설하고 있는 김대엽, 또 대군주가 정면에 떠 있고요. 자, 김대엽도 패치 직후에는 이제 박령우를 잡아주면서 박령우를 떨어뜨리고 이제 올라갔는데 프로토스전을 많이 갈고 닦은 박령우한테 다시 패배를 하면서 16강에서 떨어졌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주거니 받거니 했습니다. 저그전을 뭐 나쁘지 않게 하긴 하는데 결국에는 이제 저그들이 또 극복을 해버려가지고 김대엽도 저그전 승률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김대엽은 재련소와 함께 황혼우에 건설해주고 있습니다. 어잇 어잇 어잇. 또다시 한번 강민수는 공업 저글링 위주로 경기를 풀어나오고요. 원래 강민수가 이렇게 공업 저글링을 이렇게 주기적으로 쓰는 선수는 아닌데, 이게 뭐 아이디가 다크 적혀있고 캠이 박령우라면은 거의 그냥 100% 박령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의 좀 가난한 저글링 위주의 플레이를 강민수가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좀 스타일이 섞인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여왕으로 수비 너무 좋습니다. 이 여왕 수비는 흡사 뭐 세랄과 마찬가지다. 세랄이 예언자 막아낼 때 이렇게 막 하나로 막아내다가 예언자가 다른 방향으로 가면 다른 방향에도 여왕이 있고 또 도망가려고 하면은 다른 방향에 또 여왕이 있는 굉장히 좋은 수비 보여주고 있고요. 예언자가 이 정도로밖에 못하면은 보통 세랄의 경기에서는 이미 여기서 끝났어요. 세랄 경기를 많이 보신 분들은 세랄을 좋아하든 싫어하든 여기서 끝났다, 나는 딴 거 해야지 하면서 알탭하고 딴 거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여기서 저글링 아직 공일업이 안 돼 있긴 하지만 예언자도 없기 때문에 물량으로 몰아붙이는 상황. 아, 추적자와 함께 사도 제압하고 예언자가 아까 6시 쪽에 일꾼을 섞어주려고 했기 때문에 부화장을 취소시키고, 그래서 이제 펄서광산 에너지가 없죠. 아, 저글링으로 2등을 많이 얻었습니다. 야, 잘하는데요. 1세트도 그렇고 2세트도 그렇고 현재까지는 군더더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야, 농담이 아니라 이제 박령우도 다시 이제 프로토스전 승률이 엄청나게 올라왔고 경기력이 안정적으로 됐기 때문에 박령우 세랄이 항상 토스전 양대 산맥이거든요. 애지간한 프로토스 스페셜리스트들이 오, 여기서 이런 것도 준비를 하나요? 지금 대군주 2마리. 와, 굉장히 꼼꼼하다. 그런데 맹독충 드랍까지. 와, 어마무시합니다. 야, 이거 좀, 아, 맹독충을 머리 위로 떨어뜨리겠다. 그리고 점막 깔겠다, 대군주. 아, 여왕이었네요. 맹독충이 아니라. 여왕 4마리는 근데 순식간에 환류에 맞았고요. 밖에 귀멸충 점막 깔고 지금 본진 쪽에 16 저글링을 어떻게 됐을까요? 강민수 유리한 게임 빨리 끝내보겠다. 밖에 귀멸충 몰아붙이고요. 본진 쪽 지금 일꾼 많이 털리고 이게 접어 접어 옵저버 너무 잔인한 장면이라고 하더라도 이거 보여줘야 됩니다. 제 방송에 이제 잼민이들 없거든요. 성인 방송인데 일단 본진 쪽에 일꾼이 15개나 잡히면서 여전히 지금 아, 저글링 이라시아이마세 계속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담즙 저글링으로 추적자 두드려주고 있고요. 김대엽이 수비하기 좋은 맵에서 수비를 깔끔하게 하고 있지 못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만약에 여왕의 환류가 제대로 들어가지 못했으면 거기서 끝났을 텐데 그나마 여왕 수혈이 잘 들어갔기 때문에, 아, 여왕 수혈이 아니죠. 자꾸 헷갈리는데 여왕의 환류를 잘 넣었기 때문에 그나마 한번 버텼습니다. 일단 너무 잔인한 장면이라고 생각하는지 옵저버가 한 번도 그 본진 쪽에 일꾼 잡히는 걸 보여주진 못했고요. 아, 여기 아직도 살아있었어요. 아직도 살아있어서 다시 한번 견제할 수 있고요. 앞전면 하자마자 바로 바퀴 괴멸충에 허리 돌려서 또 때려주고요. 일꾼 또 솎아주고 있는 01업 저글링. 아, 물량 너무 많습니다. 강민수. 불멸자도 잘라주고요. 군락도 올려주고 있습니다. 근데 강민수 치고는 굉장히 타이트하게 하는 거죠. 공격을 멈추지 않고 후반도 봐주는데 이것저것 다 신경을 써주고 있고, 저글링 다시 드랍 가기 위해서 위쪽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왜냐, 위쪽에는 수송 대군주가 있기 때문에. 또 다시 한번 본진도 공략을 하고 정면과 함께 9시를 공략하려고 하는 강민수. 12시 쪽에서 저글링이 대군주에 탑승하는 모습이 나왔고요. 하면은 보여주지 않았는데 여기 보이죠? 저기 이제 보여주네요. 8마리 태워서 갑니다. 하지만 역시 수비의 김대엽이라고 해야 될까요? 자주 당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확실하게 추적자를 배치해놔서 막아주는 모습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김대엽이 이길 수 있냐? 고급 병력도 지금 눈에 보이는 게 불멸자 하나밖에 안 보였고, 공이업에서 멈췄고, 사이오닉 폭풍도 없고, 집정관과 뭐 거신 뭐 아무것도 없거든요. 굉장히 힘든 게임 풀어나가야 됩니다. TF는 아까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번 세트 지면은 경기 이기 거의 불가능합니다. 김도우가 김동원을 2대0으로 잡아낸다고 하더라도 뒤쪽에는 조성주 대 쉐임리스 가시지옥 진군하는 상황. 아우, 폭풍을 잘 먹여주고 있긴 한데 담즙도 맞은 불멸자. 아, 가시지옥 너무 많거든요. 싸움 져요. 순식간에 유닛들 터지고 있는 프로토스. 정면으로 저글링 파고들면서 정지영 소음을 다 빼냈고요. 그러면서 가시지옥 자리 잡으려고 합니다. 이쪽 멀티 내주면은 이길 수가 없고요. 이게 또 아이러니하게도 좁아서 수비하기 좋다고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렇게 주도권 다 내준 상태에서 공성전차나 가시지옥한테 자리 내주면은 프로토스가 절대 못 이기는 맵이 또 이 맵이에요.
자, 이론상 초중반에 수비 잘해가지고 200을 가기는 쉬운 맵이긴 한데 만약에 한 번이라도 이렇게 꼬인다? 압도적으로 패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강민수 오늘 기깔난 경기를 보여주면서 2점을 따냈고 강민수는 퇴근하러 갈 수 있습니다.